꿈을 꾸고 있는 주인공 폴. 아기가 되어 오래전 돌아가신 부모님을 꿈속에서나마 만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늘 그를 사랑하는 자상한 모습으로 꿈에 나왔지만 아버지는 달랐습니다. 괴상한 모습을 하거나 폭력적인 모습을 보였거든요. 오늘도 마찬가지였죠. 이런 괴상한 꿈을 꿨음에도 폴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출근 준비를 시작합니다. 폴은 평범했지만 여느 사람들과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스스로 입을 굳게 다문 채 살고 있다는 것이었죠. 그는 그 누구와도 대화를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병적인 문제가 아닌 마음의 문제로부터 시작된 것이었죠. 어렸을 적 이모들은 그를 피아니스트로 만들고 싶었지만 그는 현재 댄스 교습소에서 피아노 반주를 하고 있습니다. 벌써 서른세 살이 된 폴이지만 이모들은 폴을 그저 아이로 여길 뿐이죠. 늘 하나부터 열까지 참견했고 언제나 그의 곁을 지켰거든요.
Un, deux, trois, un, deux, trois.
Vous pensez qu'on aura souvent l'occasion de danser le meunier en discothèque?
강습생들은 이모들이 가르치는 춤이 촌스럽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는 폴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요. 그날 오후 퇴근길 폴은 산책에 나섭니다.
Tu vas au parc?
Tu vas avoir froid comme ça. Mais au moins ton gilet, voyons.
이모들은 그의 뒷모습을 끝까지 지켜보죠. 폴은 이모들에게서 벗어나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서 우쿨렐레를 연주하는 한 여자가 있음에도 폴은 그녀의 존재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이후 폴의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그는 기계적으로 연주를 할 뿐이죠.
Je ne sais pas si c'est moi, mais j'ai l'impression que le piano sonne faux dans les aigus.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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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 l'ai accordé il y a trois jours. On déballe les cadeaux.
Ah.
C'est une sorte de salle de gymnastique pour les pianistes.
나름의 기대감을 갖고 선물을 뜯어보는데 대화의 주제는 또다시 피아노로 흘러갑니다. 다음 선물도 다다음 선물도 피아노 관련된 것이었죠. 사람들은 폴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의 기분이 어떤지는 궁금하지 않은 듯합니다. 이때 이모들이 선물 봉투를 건네는데
Elle te regarde.
De tout là-haut.
영화 초반 폴의 꿈에 나왔던 어머니와 아버지의 사진이 봉투 안에 들어있습니다. 폴은 그저 쓴 미소를 지을 뿐입니다. 사실 폴의 부모님은 그가 두 살이 되던 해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날 저녁 폴은 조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찍혀있는 사진의 일부분을 잘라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다음 날이 밝아옵니다. 여느 날처럼 샤워, 출근, 그리고 지루한 반주 연속이었죠. 오늘따라 그의 컨디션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밖으로 나간 폴은 앞을 보지 못하는 이웃 주민이 레코드판을 흘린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고는 이것을 건네주기 위해 그를 따라가죠. 괴상해 보이는 이 방. 안으로 들어가 보니 집주인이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Dites-moi, Madame Proust, vos carottes, Elles sont encore plus grosses que l'année dernière, hein?
혼잣말을 하는 것 같은 노인. 그는 폴의 인기척을 느끼자 당황하죠.
Madame Proust, nous avons un visiteur.
지난번 공원에서 우쿨렐레를 연주하던 그 여자입니다.
J'avais perdu mon disque, il me l'a rapporté.
Celui qui parle pas.
Je connais bien Paul, je sais qu'il saura garder le secret.
Je vais pas le laisser partir sans une petite infusion.
프루스트 부인은 폴을 앉히고는 차 한 잔을 내옵니다.
Bah, croquer dans la madeleine pour faire passer le goût.
그리고 조금의 시간이 흐르고 폴은 눈을 뜬 채 잠에 들어버립니다.
Il est parti.
Il est triste, ce gamin.
Ses parents sont décédés quand il avait deux ans. C'est pourquoi il parle pas.
Ils sont morts de quoi, ces vieux?
Ses tantes sont très discrètes là-dessus. Tout ce que je sais, c'est qu'il était présent quand c'est arrivé.
Bravo.
Vous êtes sûr qu'il se souviendra de rien?
Ça purge la mémoire et ça part avec la pisse.
잠에 든 폴을 편한 곳으로 옮기는 두 사람. 시간이 지나 잠에서 깬 폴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T'étais où? T'as perdu tes clés?
Nous nous sommes fait du mauvais sang.
이모들은 폴이 길을 잃었다고 생각해 크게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따라 아무런 대답도 반응도 없는 조카가 걱정되는 이모들. 다음날 프루스트 부인은 어제 폴에게서 얻은 집키를 이용해 폴에 대해 더 알아보려 합니다. 폴의 방을 구경하던 중 책상 위에 아기용 모빌과 사진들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사진만 있을 뿐 아버지의 흔적은 없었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프루스트 부인이죠. 이 시각 폴은 강습소에서 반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행색이 허름한 남자가 강습소 주위를 어슬렁대고 있습니다. 이를 발견한 이모는 재빨리 다가가 돈을 쥐어주고는 쫓아내버립니다. 퇴근 이후 집으로 돌아온 폴은 프루스트 부인의 메시지를 발견합니다. 그리고는 그녀를 찾아가죠. 궁금증을 안고 찾아온 폴에게 프루스트 부인은 말합니다.
Elle est là, ta mère. Les souvenirs, c'est comme les poiscailles. Ça vit caché au fond de l'eau. Tu regardes la surface d'un étang. Tu te dis, c'est noir, c'est plat. Il y a que dalle qui vit là-dedans. Tu leur balances quelque chose qu'ils aiment. Tu lances ta ligne. Hop, un souvenir.
프루스트 부인은 폴의 방에서 그가 아기였을 때 좋아했던 오르골 하나를 들고 왔습니다.
Les souvenirs, ça aime ça, la musique. Et pour ça, faut un hameçon. C'est des madeleines toutes bêtes, hein. cinquante euros la séance.
추억을 끌어올려주겠다며 자신을 방으로 부른 것은 프루스트 부인인데 돈까지 내라고 말하자 폴은 조금 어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속는 셈치고 차와 마들렌을 먹어보는 폴. 그리고 그는 아주 희미한 어렸을 적 기억을 떠올려봅니다. 이번 꿈, 아니 과거로의 여행을 통해 처음으로 삼촌과 마주한 폴.
À ses épaules on devine
Des pianistes le roi.
이모들과 삼촌이 폴을 음악가로 키우려 한단 말에 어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Ni l'un ni l'autre, ivresse qui Veut mon gamin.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지금의 폴은 어머니가 원했던 모습과는 많이 다릅니다. 이 놀라운 체험을 끝낸 폴에게 프루스트 부인은 이모들에게 들키지 말라며 여러 채소를 싸줍니다. 이모들은 조카가 비밀을 숨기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 뚜렷한 증거도 없었기에 그를 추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이 터집니다. 허름한 행색의 남자가, 아니 프루스트 부인이 준 차와 마들렌을 먹고 떠오른 기억 속에서 보았던 폴의 삼촌이 강습소에 또다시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폴은 그를 발견하자 밖으로 뛰쳐나가 보지만 이미 그는 사라져버렸습니다.
Il court vite pour un pianiste.
이모들은 분명 무엇인가 숨기고 있습니다. 결국 폴은 또다시 프루스트 부인을 찾아가죠. 그리고 이때 다른 손님과 짧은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J'avais des angoisses à cause de mon métier. C'est mes parents qui ont voulu que je fasse médecin.
그도 폴처럼 형용할 수 없는 무언가에 시달린 듯하죠.
C'était ton karma d'être pianiste? Vivre au grand air, planter des forêts et des jardins somptueux à perte de vue. Heureusement qu'on a plusieurs vies, hein.
이젠 프루스트 부인이 먹으라고 하기도 전에 차와 마들렌을 먹어버리는 폴. 그는 또다시 어릴 적 장난감을 통해 꿈으로의 여행을 떠납니다. 이번엔 바닷가였죠.
Tu avais une carrière de pianiste toute tracée devant toi.
Ça m'intéresse pas.
Comment peux-tu dire ça? Moi, si j'avais les dons.
이모들은 폴의 어머니가 피아니스트의 꿈을 이루지 못한 걸 그녀의 남편이자 폴의 아버지 때문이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생이 이루지 못했던 꿈을 조카인 폴이 이루었으면 했던 것이었죠.
Nous n'avons pas eu beaucoup de forméal dans la famille.
On a des projets.
Des projets.
On va chercher des glaces.
그렇게 폴은 프루스트 부인과의 만남을 통해 자신의 기억을 되짚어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스스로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고요. 하지만 더 깊은 무의식의 기억 속으로 들어갈수록 폴은 괴로워집니다. 대체 폴은 왜 아버지를 미워하는 것일까요? 폴의 아버지는 정말 아들을 사랑하지 않던 그런 못된 남자였을까요? 폴은 왜 입을 꾹 닫은 채 침묵을 유지하며 살아왔던 것일까요? 그리고 이모들은 도대체 무슨 비밀을 숨기고 싶어 조카를 과잉보호했던 것일까요? 폴은 프루스트 부인과 이 기이한 만남을 통해 무엇을 깨닫게 될까요? 또 프루스트 부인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영화 마담 프루스트의 비밀정원이었습니다. 이번 영화 마담 프루스트의 비밀정원은 영화의 제목에서부터 알 수 있듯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바로 그 소설 마르셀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오마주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이 제작된 프랑스에서는 다른 제목으로 개봉되긴 했지만요. 사실 영화 마담 프루스트의 비밀정원 자체가 원작 소설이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영상으로 녹여내고 있기 때문에 이 영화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선 아주 짧게라도 원작을 알아보셨으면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도록 할게요.
노벨 연구소 선정 세계문학사에서 가장 훌륭하고 가장 중심적인 작품에 꼽힌 이 소설은 세상에서 가장 긴 소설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무려 십사 년 동안 일곱 번에 걸쳐 출판될 정도였죠. 프랑스 작가들이 뽑은 가장 좋아하는 소설 일 위 및 가장 좋아하는 작가 일 위에 오르기도 했던 프루스트의 이 소설은 출간되자마자 명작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작품 속에 녹아든 깊은 철학과 전무후무한 천체적인 묘사 때문이었죠. 마르셀 프루스트는 소설 속 주인공에게 자신과 같은 이름, 마르셀을 붙여주었습니다. 참고로 영화 주인공의 이름도 각각 폴 마르셀, 프루스트 부인이었죠. 이를 통해 우리는 작가가 소설 속에 자신의 인생을 녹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화는 프루스트의 삶 그 자체를 녹였고요. 작가 프루스트, 소설 속 마르셀은 평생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아 헤매었습니다. 사실 지금이야 우리는 프루스트를 불멸의 작가로 기억하고 있지만 그는 늘 스스로의 삶에 의문을 가지던 사람이었거든요. 당시 프랑스 및 여러 국가가 콜레라를 극복하는 데 큰 기여를 한 아버지와는 달리 프루스트는 아버지의 재산으로 하루하루를 지내는 금수저 부르주아 도련님이었기 때문에 다른 가족들도 그에게 큰 기대를 하지 않았었다고 하죠. 하지만 프루스트는 언젠가 꼭 아버지처럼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는 마르셀 프루스트가 삶을 살아가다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이에게 여러 해답을 제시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프랑스를 배경으로 하는 이 소설은 부르주아 집안의 아들로 태어난 주인공 마르셀이 시간이 흘러 중년의 나이가 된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우연히 홍차에 적신 마들렌을 한입 베어물어 그 맛과 향기에 데자뷰를 느끼며 과거의 기억들을 떠올리게 된 것이죠. 이 과거를 회상하며 그 속에서 성장해 나가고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소설의 가장 유명한 대목을 하나 꼽으라고 한다면 역시 마들렌을 먹는 장면을 선택할 텐데요. 극중 인물이 마들렌이라는 과자의 향기를 맡음으로써 잊고 지냈던 과거가 떠오르는 이 현상을 우리는 프루스트 효과라 부릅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문학적 장치가 아니라 실제로 심리학에서 행동 실험을 통해 입증된 과학적 현상이라고 하죠. 뇌는 좋든 싫든 가장 먼저 맡았던 냄새의 기억을 각인한다는 것으로 특정 대상과 상황에서 퀴퀴하고 쿰쿰한 냄새를 맡았을 때 냄새가 제공되지 않았을 때보다 기억 회상이 훨씬 잘 된다는 비교 실험이 있습니다. 원작을 쓴 프루스트는 이러한 무의식적 기억을 통한 회상이라는 방법을 통해 과거의 행복했던 시절을 현실의 시간 속에 회귀시키고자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마르셀 프루스트는 평생 기관지염에 시달리다 서른여섯 세 이후엔 천식이 너무 심해져 영화 속 폴이 입을 꾹 닫았듯이 프루스트 또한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끔 만든 방 안에서 여생을 보내며 십사 년간 작품 집필에만 몰두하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기에 작가에게 있어 어린 시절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와 함께했던 문학 세계로의 여행, 달콤하고 뜨거웠던 청년 시절의 사랑들, 귀족들이 여는 화려한 사교 파티와 같은 과거는 아름답다고 정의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동시에 프루스트는 작품을 통해 말했습니다. 삶이 따분하다는 것은 젊기 때문에 저지를 수 있는 오류일 수 있다고요. 삶은 예상 외의 곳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프루스트. 그는 사랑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타인의 삶과 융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프루스트는 예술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하는데 이때 말하는 예술의 반대 개념은 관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느껴지는 공허는 관습과 같은 익숙함에서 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 새로운 감성으로 매일의 삶을 인식해야 한다고요. 프루스트는 우리에게 그림을 그리라거나 악기를 직접 연주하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가 말하는 예술이라는 건 그저 우리 스스로 세상을 보라는 의미인 것이죠. 일상의 작은 것에서 기쁨을 찾아라와 같은 것이요. 원작 소설의 주인공 마르셀은 늘 우울하고 공허했다고 묘사됩니다. 그러던 그가 어느 날 차와 마들렌을 먹자 어렸을 적 프랑스 시골집에서 보냈던 여름날을 떠올리게 되죠. 이 기억을 통해 그는 우울과 공허에서 벗어나 삶에 희망과 감사를 느끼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화 마담 프루스트의 비밀정원에서도 차와 마들렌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명 프루스트적 순간을 표현하고 있는 구절은 프루스트가 세상의 모든 이에게 하고 싶었던 메시지를 정확히 관통하고 있으니까요. 예술은 중요합니다. 예술작품과 함께하는 그 시간은 누구나 긴 프루스트적 순간을 느낄 수 있는 때거든요. 영화의 주인공 폴은 기억도 나지 않은 아주 어린 시절 부모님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에 대한 정확한 기억이 없었고 두 사람이 어떻게 세상을 떠났는지도 몰랐죠. 꿈속의 어머니가 늘 다정한 모습으로 나오는 것과 달리 아버지는 자꾸만 기괴한 모습으로 등장하는 걸 보면 폴의 무의식 속 아버지는 폭력적인 모습을 보였던 듯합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유로 폴은 부모님을 잃었다는 과거의 상처에서 빠져나오지 못해 입을 굳게 닫은 채 성인으로 성장합니다. 부모님 대신 폴을 키워준 이모들은 조카를 피아니스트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지만 폴은 자신의 삶에 큰 열정도 기대도 없습니다. 그에게 인생은 그저 지루했고 무의미했죠. 남은 가족들과 지인들의 과잉보호 및 간섭으로 폴에겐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 따윈 없었습니다. 마담 프루스트를 만나 그녀로부터 차와 마들렌을 마셔보라는 제안을 받기 전까지는요. 소심하고 용기 없던 폴은 자신의 무의식 속에 숨겨진 기억들과 마주하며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갑니다. 사실 영화 속 폴이 무의식 속 기억과 마주하는 일련의 과정들은 실제 정신건강의학과나 심리상담센터에서 진행하는 상담 장면들과 매우 유사합니다. 실제 상담에서도 나의 무의식을 탐색하고 이를 통해 나를 알아가는 과정을 경험하거든요. 내 안에 잠재된 무의식을 경험하는 순간은 매우 당황스럽고 두렵지만 용기를 낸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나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얻기도 합니다. 누군가가 시키지 않았음에도 스스로 프루스트 부인의 집에 찾아가 잠재된 무의식을 마주하는 점진적인 성장을 보여준 폴이 그랬듯이요.
이러한 이유로 영화를 보는 관객들은 폴의 인생은 느리지만 어느샌가부터 조금씩 주체적인 삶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늘 혼자서만 외로이 살아가던 폴이 알 수 없는 불편한 감정을 느끼는 나도, 쉽사리 설명되지 않는 과거의 일로 힘들어하는 나도 결국 나라는 걸 수용하며 진짜 자신의 인생을 찾아가는 그 여정은 무척이나 감동적이고요. 수많은 관람객들이 마담 프루스트의 비밀정원을 인생 힐링 영화라고 꼽는 걸 보면 폴의 이러한 내가 몰랐던 나를 알게 되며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 관객 모두에게도 필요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울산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주관하는 제이 회 울산광역시 정신건강 온라인 박람회를 위해 제작되었는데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시월 십일 정신건강의 날을 기념 울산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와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올해의 정신건강 온라인 박람회가 작년의 박람회와 다른 점은 바로 자기 돌봄관 홍보 부스가 새로 생겼다는 건데요. 올해 박람회의 주제가 정신건강 자기 돌봄이 중요해 인 만큼 정신건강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전달하고 정신건강에 대한 인식 개선 도모 및 정신질환에 대한 편견을 해소하기 위하여 저의 영화 리뷰를 포함해 요가, 명상, 자기 돌봄과 마음 챙김, 자기 성장과 관련된 영상 컨텐츠 등을 선보이고 있죠. 시월 일일 오늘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개최된다고 하니 한 달간 진행되는 행사에 많이 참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행사가 끝난 이후에도 십일월 한 달간은 정신건강 온라인 박람회의 컨텐츠 게시가 유지되고 십이월부터는 울산광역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로 영상 컨텐츠가 이관된다고 하니까 계속해서 온라인 박람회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한 달간 참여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시월이 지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꼭 한번 울산광역시 정신건강 온라인 박람회를 통해 여러분의 정신건강을 또 삶을 돌볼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박람회로 향하는 링크는 영상 하단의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영상 시청 이후 마담 프루스트의 비밀정원 본편 관람을 통해 여러분께서도 주인공 폴과 같은 긴 프루스트적 순간과 함께 자신의 무의식과 마주하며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화 저의 한 줄평은 내 안에 잠들어 있던 나를 찾아서 입니다. 이번 리뷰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헤더의 터닝페이지 구독과 알림 부탁드릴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